안녕하세요 여러분, 반진입니다. 오늘은 제가 이렇게 플렉스파인이라는 제품을 착용하고 왔는데요. 이 제품을 소개해 드리려고 이렇게 착용하고 왔습니다. 제가 중학교 때부터 약간 척추 측만증이 있어가지고 치료를 받은 적이 있어요. 근데 요즘에도 매번 책상에 앉을 때 척추를 신경 쓰고 앉아야 되는데 그렇지 못할 때가 많아가지고 척추 측만증이 걱정이 돼서 이 플렉스파인을 제가 사용하게 되었습니다. 이 플렉스파인은 척추를 바르게 교정하기 위해 체형에 맞도록 설계된 보조기로 척추의 휘어진 부분을 눌러주는 효과를 지니고 있어요. 그래서 여기 옆에 보시면은 한쪽에는 상체를 고정할 수 있는 유연한 플라스틱 프레임을, 그리고 다른 한쪽에는 상체에 압력을 가할 수 있는 집약적인 밴드를 갖추고 있는 그런 제품입니다. 그래서 이 플렉스파인 같은 경우에는 척추를 바르게 고정하기 위해 체형에 맞도록 설계되었는데요. 그렇기 때문에 요거를 주문할 때에는 키라든지 몸무게 그리고 사이즈를 보내면은 그거에 맞게 배송이 옵니다. 플렉스파인을 착용할 때에는 얇은 옷을 입은 다음에 그 위에 이렇게 착용하시면 되고요. 요거 입고도 일상생활이 가능해요. 뭐 간단한 스트레칭이라든지 아니면 뭐 집안일이라든지, 그리고 속 안에 입고 겉옷을 입으면 티가 많이 나지 않기 때문에 업무하면서도 착용할 수 있습니다. 그러면 스트레칭하는 모습을 보여드릴게요. 건강을 위해 매일 아침 일어나면 저는 스트레칭으로 아침을 깨우고 있어요. 그럼 간단한 스트레칭 동작 몇 가지를 해볼게요. 일단 목이 굉장히 뻐근하기 때문에 목을 이렇게 풀어줍니다. 이렇게 옆구리까지 풀어주고요. 그다음에 이 동작 아시나요? 이렇게 하고 내려가는 동작. 오! 제가 스트레칭하고 나니까 몸이 엄청 가벼워졌어요. 제가 플렉스파인 착용하고 여러 가지 스트레칭하는 동작을 보여드렸는데 동작하는데 전혀 어려움이 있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더 척추를 잡아줘서 동작이 더 잘 나오는 것 같았어요. 그럼 이번에는 한번 제가 이 위에 한번 겉옷을 입어볼게요.
짠! 이렇게 하면은 안에 플렉스파인을 입었는지 티가 안 나요. 척추가 이렇게 바르게 잘 서 있습니다. 제가 예전에는 척추측만증 치료를 받을 때에는 경직형 그런 보조기를 착용하고 다닌 적이 있었어요. 네, 그러면서 이제 공부도 하고 굉장히 이게 답답하고 불편해서 장시간 착용하기 어려웠는데 플렉스파인은 통풍이 잘 돼서 답답함이 덜하고 여름철에 땀이 덜 나가지고 장시간 착용하기 너무 좋은 것 같아요. 그러면은 이제 집이니까 한번 옷을 벗고 제가 근무하는 모습까지 보여드릴게요. 일을 하다 보면은 이제 자세가 흐트러지기 마련이거든요. 근데 플렉스파인을 착용하고 일을 하니까 척추를 딱 잡아줘가지고 곧은 자세로 일을 하게 돼요. 정말 저 같은 경우는 그리고 또 장시간 작업을 하다 보면은 자세가 많이 흐트러지기 마련이고, 그리고 그런 자세가 또 편하기 때문에 그 자세가 안 좋은지 알면서도 이제 그 자세가 편해서 계속 그렇게 자세를 취하고 일을 하게 되는데, 요거는 그렇게 할 수가 없어요. 딱 이렇게 잡아주기 때문에 허리를 곧게 세우고 있어요. 근데 이게 정말 좋은 거 아시죠? 척추가 한번 틀어지면은 몸의 균형이 다 틀어지면서 골반도 틀어지고 전체적으로 그럼 키도 이제 달라지고 그리고 비대칭이 오기 때문에 이 척추를 항상 잘 잡아줘야 됩니다. 그래서 이렇게 하고 하니까 정말 좋아요. 그런데 이제 저는 이제 집에서 재택근무를 많이 하기 때문에 상관이 없는데, 이제 일반 사무실에 다니는 분들은 이렇게 착용을 하고 아까 저처럼 겉옷을 착용하면은 너무 좋을 것 같아요. 그러면 티가 많이 나지도 않고, 그리고 장시간 사용해도 통풍이 너무 잘 돼서 뭔가 답답하거나 그런 부분이 없습니다. 이상 오늘은 척추교정기 플렉스파인에 대해서 제가 소개해 드렸는데요. 제가 사용해본 결과 다른 교정기에 비해서 답답하거나 그런 부분이 없이 너무 통풍도 잘 돼서 시원하고 장시간 착용해도 불편함이 전혀 없었어요. 여러분들도 척추가 틀어져서 고민이신 분들이라면은 요 척추교정기 플렉스파인을 추천드립니다. 이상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이만 안녕!